안녕하세요, 온디쌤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미리캔버스를 활용한 움짤 만들기 방법을 소개할게요. 이렇게 움직이는 이미지 파일, 즉 GIF 파일이라고 하죠. 미리캔버스의 간단한 기능만으로도 이렇게 감각적인 움짤을 직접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인터넷에서 미리캔버스 검색하시고 로그인 하신 다음에 위에 오른쪽 상단에 디자인 만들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상단에 크기 조정 버튼을 눌러서 내가 만들고자 하는 이미지 사이즈를 고를 수가 있는데 저는 상세 페이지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쇼핑몰에서 많이 사용되는 규격 사이즈의 도화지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배경을 만들어 볼게요. 왼쪽에 메뉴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배경을 눌러주시고요. 배경으로 사용할 사진을 검색해도 되고 패턴을 검색해도 되고 혹은 단색깔로 여기서 색상을 골라도 되지만 저는 색상을 다양하게 넣을 수 있는 그라데이션 컬러를 고르고 싶어요. 그럼 배경 검색에다가 그라데이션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다양한 그라데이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이번에 다 유료 컨텐츠는 이용하지 않고 다 무료 컨텐츠만으로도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그라데이션 컬러 중에 저는 이 컬러를 선택해 볼게요. 클릭하면 바로 배경으로 컬러가 들어가게 되고요. 배경 요소이기 때문에 선택해서 이동하거나 크기를 조절하거나 이런 기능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영상을 가지고 와볼게요. 영상을 움짤로 만들 거기 때문에 내 컴퓨터에 있는 영상 파일이 있어야겠죠. 왼쪽에 업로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업로드 눌러서 움짤로 만들 영상을 선택하고 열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지금 미리캔버스에 업로드가 됐고요. 이 영상을 클릭하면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영상의 기본 사이즈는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데 이 사이즈를 좀 저는 정사각형 형태로 자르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 영상을 클릭하면 왼쪽에 이 영상에 관련된 메뉴로 변경이 되고요. 여기 메뉴 중에서 자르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꼭지점에 마우스 갖다 대서 이렇게 자르면은 내가 필요 없는 부분 그리고 보여주고 싶은 부분으로만 영상의 크기를 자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체크 모양 눌러주시고 조금 더 크게 하려면 꼭지점에서 이렇게 크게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영상을 넣어봤고요. 이 영상을 재생을 한번 해보면 영상 속도가 조금 느리기도 하고 움짤은 빠르게 움직이는 느낌이 나는 게 더 재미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속도를 재생 속도 왼쪽에서 값을 좀 높여볼게요. 두 배로 빠르게 해볼게요. 그리고 재생을 누르면 이렇게 빠르게 영상 속도가 변경이 되었죠. 그리고 이 만들 이미지를 좀 재밌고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서 텍스트랑 다양한 요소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텍스트는 왼쪽에 텍스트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 중에 세 가지 추가하는 게 있는데 아무거나 누르셔도 됩니다. 저는 첫 번째 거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글자 써볼게요.
그리고 쓰고 나서 다른 데 한번 찍었다가 다시 이 텍스트 상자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이동 빠르게 하실 수 있어요. 이 글자를 눌렀을 때만 나오는 왼쪽 메뉴에서 글자 폰트도 변경해 볼게요. 유료 왕관으로 되어 있는 유료 폰트는 사용하지 않을게요. 프리덴타드라는 글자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굵기를 제공을 하는데 좀 얇은 폰트로 변경을 했고요. 지금 글자 크기에 비해서 글 상자가 작아서 밑에 글자가 내려와 있는데 여기 옆에 꼭지점에다가 이렇게 늘려서 글 상자 크기를 넓힐게요. 그리고 글자 색깔도 변경해 볼게요. 여기서 제공하는 컬러 외에 여기 위에 상단에 플러스 버튼 누르면 제가 직접 골라서 색깔을 또 선택할 수도 있어요. 저는 약간 녹색 계열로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다른 데 눌러보면 이렇게 컬러가 들어갔는데 어, 너무 흐리네요. 조금 더 진하게 해볼게요. 그리고 이 글 상자를 복사해서 하나 더 다른 글로 변경을 할 거예요. 그러면 컨트롤 키 누른 채로 드래그 하시는 게 가장 빠르게 텍스트 상자를 삽입할 수 있어요. 컨트롤 누른 채로 드래그를 했고요. 더블 클릭해서 안에 내용 지우고 글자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역시 글 상자가 작아서 그래요. 이럴 때는 이 글 상자 좌우를 좀 넓혀 주시고요. 이 글 상자를 선택했을 때만 나오는 메뉴 중에서 왼쪽에 글자 폰트를 조금 더 두툼한 걸로 변경해 볼게요. 그리고 그 얘를 다시 클릭하고 글자 색깔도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글자까지 써봤고요. 지금 여기 있는 글 상자 두 개와 여기 방금 넣었던 동영상 이미지를 일직선으로 맞추고 싶으면 한꺼번에 쫙 선택한 다음에 여기 연-, 왼쪽에서 정렬 버튼 눌러서 가운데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정렬도 정확하게 맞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일러스트 그림을 하나 넣고 싶어요. 그럴 때는 왼쪽에서 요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유기농 이렇게 검색을 하고 엔터를 누르면 다양한 요소들이 제공을 하는데 여기에서 저는 이, 이 일러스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클릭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위치를 옮기고 크기를 꼭지점에서 살짝 줄여볼게요. 이번에는 또 재밌게 말풍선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요소에서 유기농이라고 써있던 거 X 누르고 말풍선 이렇게 검색해 보면 다양한 말풍선들이 있고요. 여기서 저는 이거를 선택해 볼게요. 클릭하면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여기서 이렇게 위치 옮기고 그 다음에 크기도 살짝 줄여 볼게요. 여기에다가 글을 쓰고 싶은데요. 다시 왼쪽에서 텍스트 상자 눌러주시고 이 중에 아무거나 눌러가지고 글자 바로 지우고 글자 추가해 볼게요.
자, 글 상자를 이동할 때는 다른 데 한번 찍었다가 다시 글 상자 눌러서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글 상자를 눌렀을 때만 나오는 왼쪽 메뉴에서 글자 폰트도 다른 걸로 변경해 볼게요. 그리고 글자 색깔도 흰색으로 변경해 볼게요. 글자 크기도 여기에 마이너스 눌러가지고 직관적으로 보면서 줄여볼게요. 그 다음에 글자 정렬도 가운데 정렬 바꿔볼게요. 글자를 조금 회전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돌아가는 모양에다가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 하면은 글자도 돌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말풍선과 글자 두 개를 넣어봤는데요. 이 글자와 말풍선을 같이 선택을 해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효과까지 넣어볼게요. 두 가지를 같이 선택하는 방법은 먼저 말풍선을 먼저 선택하고 컨트롤 누른 채로 다른 글 상자를 같이 선택하면 이렇게 두 가지가 같이 선택이 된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왼쪽에 애니메이션 눌러서 날아오기 누르면 이렇게 날아오는 모양도 줄 수 있고, 달려오기 누르면 이렇게 달려오는 애니메이션 효과도 줄 수 있어요. 회전도 누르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줬던 우리 영상, 넣었던 영상에도 애니메이션 효과를 한번 줘볼게요. 여기서는 털어주기 효과를 이렇게 주면은 확대하면서 이렇게 등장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꾸민 움직이는 짤, 움짤 이미지를 내 컴퓨터에 다운받아야겠죠? 위에 상단에서 오른쪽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고 파일 형식을 반드시 GIF로 선택을 해주셔야지 움직이는 움짤 이미지가 완성이 됩니다. GIF 눌러주시고요. 바로 다운로드 버튼 눌러주시면 되세요. 네, 다 다운이 되었어요. 여기 위에 상단에서 파일 열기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영상이 아닌 움직이는 이미지 GIF 파일로 움짤 이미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미리캔버스를 활용한 움짤 만들기 강의였는데요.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쉽고 재밌지 않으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개성 있는 감각적인 움짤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